안녕하세요. 오늘은 뿌띠 스카프를 이용해서 다양한 연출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목에다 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가방, 트윌리로, 그리고 헤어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카프 방법인데요. 스카프 길이는 약 60cm 정도 되는 스카프를 이용해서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한 2배 정도 되는 스카프도 상관없어요. 반을 이용해서 반을 접어서 활용할 거니까요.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그러면 약 60cm 정도의 뿌띠 스카프를 이용해서 가방 손잡이 부분을 예쁘게 장식을 해줄 거예요. 보통은 손잡이가 두 개잖아요. 근데 지금 이 핸드백 같은 경우는 하나예요. 그러면 이 스카프를 이용해서 어떻게 변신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먼저 약 한 뼘 정도 되는 지점에서 스카프를 중심에 두고 매듭을 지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핸들 중심으로 해서 스카프를 감아주시기만 하면 돼요. 스카프가 남는 점을 생각을 하셔서 좀 길이를 타이트하게 또는 느슨하게 잡아주시면 되세요. 짜잔! 어때요? 손잡이 부분 하나로 이렇게 스카프를 이용해서 감아주었더니 처음보다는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변했죠?
이제 두 번째 스카프 활용법인데 이렇게 얹어놓고 번 위에다 얹어서 아까는 머리띠를 이용한 느낌이라면 지금은 리본을 연출해서 이렇게
나 너무 예쁘다.
살짝 리본을 잘 묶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해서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.
이제는 뿌띠 스카프를 이용해서 목에 연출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약간 넥타이를 매는 방법으로 매듭을 만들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연출하셔도 되고요. 이거를 조금 타이트하게 목 부분으로 가져가서 옆으로 해주셔도 되고요. 약간 승무원 느낌으로 하나는 앞쪽, 하나는 뒤쪽으로 해주셔도 돼요. 다시 이 상태에서, 다시 처음 상태에서 가장 기본인 리본으로 만들어주세요. 리본 크기는 취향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돼요. 이것도 역시 옆으로 가져가셔도 돼요.